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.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. 아멘.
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도 보여주셨지만 오늘 말씀에는 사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의 말씀이 나와요. 이 기적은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신 것인데 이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적을 보느라 사 일 동안 굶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. 사 일을 굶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랐던 사람들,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다시 한번 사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보이심으로써 말씀의 양식, 그리고 우리의 육체의 양식까지도 채워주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사랑하는 친구들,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가득가득 채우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.